단국VISON2017+ 도전과창조. 단국대학의 비전은 세계로 도약하는 민족사학입니다. 개교 70주년이 되는 2017년에 이르러 우리 대학이 글로벌 스탠더드를 충족하는 교육 환경과 프로그램을 갖춤으로써 국내 또는 아시아권에 머물러 있는 대학이 아니라 세계 속의 단국, 단국인으로 발전하고자 하는 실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단국의 발전계획 수립 배경의 주요 내용은 첫째, 기존 발전계획 수립 이후에 대내외적 상황 및 환경 변화를 수용하고, 둘째, 대학 자율화와 대학 정보 공시에 따른 대학 간 경쟁이 심화되며, 셋째, 대학의 경쟁력 제고를 위한 특성화 분야 육성이 필요하게 됐으며, 넷째, 죽전 캠퍼스의 성공적 정착을 들 수 있습니다. 단국의 발전계획 수립 방향은 첫째, 대학 발전을 위한 비전 및 새로운 환경 제시, 둘째, 외부 환경 변화와 사회적 요구에 대한 수용체제 구축, 셋째, 세계적 수준의 교육 및 연구 인프라 구축, 넷째, 세계로 도약하는 민족사학의 비전 달성입니다. 우리 대학의 강점으로는 전통과 역사의 대학, 캠퍼스 간 균형적 발전이 이루어졌으며 우수한 교육 및 연구 역량을 확보하고 지역사회와 연계된 교육 및 연구 환경입니다. 우리 대학의 약점은 캠퍼스 간 학문 영역의 중복성과 대외 이미지 제고 부족, 높은 등록금 의존도를 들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기회 요소는 대학의 자율권 확대와 수요자 중심 교육, 도전과 창조의 대학 이미지 창출의 적기, 과학기술의 첨단화입니다. 우리 대학의 위협 요소는 대학 평가, 대학 정보 공시를 통한 대학 서열화 가속, 대학의 글로벌 스탠더드를 요구하는 사회적 변화, 학령 인구의 감소를 들 수 있습니다. 세계로 도약하는 민족 사고로의 발전 비전에는 선도 단국, 감동 단국, 소통 단국의 세 가지 발전 목표가 있으며, 선도 단국의 발전 전략은 글로벌 교육가치 창출, 선도적 연구 역량 실현입니다. 감동 단국의 발전 전략은 수요자 중심의 행정 재정 선진화와 친환경 첨단 캠퍼스 조성입니다. 소통 단국의 발전 전략은 세계 속의 단국 브랜드 구축, 지역사회와의 친화입니다. 첫 번째 발전 목표인 선도 단국은 글로벌 스탠더드를 충족하는 교육 프로그램과 고도로 전문화된 연구 체제를 갖춤으로써 교육 가치의 실현이나 연구 역량 확보의 측면에서 세계 수준을 향해 선도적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감동 단국은 행정서비스의 극대화 및 효율적이고 건실한 재정 운영으로 선진화된 행정재정 시스템을 구축하고 첨단 친환경의 미래형 캠퍼스를 조성하여 복지 편익을 완비함으로써 수요자에게 감동을 안겨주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소통 단국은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와 협력을 강화하여 지역 친화형 이미지를 확보하고 국제교류 및 협력을 통하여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함으로써 세계 속의 단국의 위상을 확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6대 발전 전략과 병행하여 세계의 특성화 전략 분야를 집중 육성하고자 합니다. 첫째, 교책 중점 연구기관인 정보통신융합기술연구원, 미디어 콘텐츠 연구원, 생명과학기술연구원을 설립하여 선도 연구 집단을 전략적으로 육성합니다. 둘째, 한한대사전 편찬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끈 동양학 연구소를 중심으로 내실 있는 후속 사업을 통해 동양학 분야의 메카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셋째, 교육 특성화 지원 사업은 선택과 집중의 원칙에 따라 우수하고 발전 가능한 학과를 선발하여 지원하는 것이며, 이를 통하여 5개 전공 분야 국내 선두권, 2개 전공 분야 세계 선두권 학과를 육성합니다. 부문별 발전 전략에는 발전 계획의 달성을 위하여 교육, 연구, 행재정, 시설, 국제화, 봉사의 6개 분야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 전략을 담고 있습니다. 교육 부분의 발전 전략인 글로벌 가치를 창출하는 교육 시스템 확립은 우수학생 선발 전략 강화와 실용형 맞춤형 교육 강화, 최우수 교원 초빙, 수요자 중심의 지원체제 강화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2017년까지 교원 확보율 80% 달성, 학생 1인당 116만 3천 원까지 장학금 확충, 80%의 취업률 향상을 목표로 합니다. 연구 부문의 발전 전략으로 지식정보 시대를 선도하는 연구 역량 확보로 정하고 연구 분야 선도 10위권 달성을 위하여 교원 업적 평가 기준의 강화와 연구비의 집중 지원 및 인센티브제 확대, 연구 지원 체제의 정비, 연구 인프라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학협력 활성화를 위하여 단국 연구단지 조성과 지역 전문 인력 양성 사업 등을 추진합니다. 감동과 효율의 선진적 행정재정 운영은 고객 만족 행정체제 구축과 재정의 효율성과 건실성 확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시설 부문 발전 전략인 미래형 그린 캠퍼스는 4C ERB 허브 캠퍼스를 목표로 경쟁력 향상을 위한 기반 시설 확충, 소통을 활성화하는 캠퍼스 실현, 문화 창출형 그린 캠퍼스 실현 및 지능형 U캠퍼스 실현으로 구현됩니다. 단국 브랜드의 국제화는 외국인 교원 비율 7%까지 확대, 전공 수업의 영어 강좌 비율 25%까지 개선, 학위 과정 외국인 학생 비율 2%까지 확대를 통해 실현됩니다. 이를 위하여 국제화 기반 강화와 국제교류 활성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합니다. 우리 단국대학의 교시인 봉사부문 발전 전략인 지역사회 친화적 봉사 실천은 지역사회와 연계한 봉사 교육 프로그램의 확대, 인도주의에 입각한 해외 봉사 확대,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행사 활성화, 지역 친화적 평생교육 체제 확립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발전 전략 및 목표 달성을 통하여 세계로 도약하는 민족사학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